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친구들 초대해서 삼겹살을 먹기로 했어요.
뭐 그 냅킨 가지고 그렇게 힘든 표정 하면서.
이게 <laughs> 지금 이분은 그 냅킨 한 봉지 가지고 <laughs> 지금 온갖 소리는 다 지르고, 아무튼 이 삼겹살 저희가 한국 마트에서도 주로 삼겹살을 파는데 저희는 또 코스코에서 사 먹습니다. 코스코가 아주 가성비가 그냥 끝내주죠. 네. 이렇게 엄청 큰 덩어리로 한 이 정도면 한 11파운드 정도? 그거를 덩어리로 팔아요. 지금 이 도마보다 더 큰 이분 되게 시끄러우신데 지금, 어? <laughs>
그게 무거워? 냅킨이?
아무튼 이 도마보다 더 큰 사이즈의 삼겹살을 저희가 이렇게 잘라서 봉투에 넣었다가 구워 먹을 겁니다. 저희 그리고 사실 미국에서는 숯불구이를 되게 많이 해 먹어요. 야외에다가 이제 그릴 해놓고. 그런데 저희는 뭐 저희라기보다 제가 그 숯을 준비하고 치울 열정이 없어서 어떤 걸 쓰는지는 좀 이따가 보시고 친구들 오면 또 찍을게요. 자, 이 삼겹살 올릴 전기 그릴.
아주 크죠?
네, 본격적으로 아직 오기 전에 미리 조금 구워 놓으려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소리 들어보시고. 저희 집이 Centreville 중앙동 맛집이에요. 맛집. 삼겹살 맛집. 왔다! 왔다!
늦어서 죄송해요. 5개만 가져오게.
왔다!
엄마? 응, 집들이 선물. 엄마?
<laughs>
제일 필요한 거 가져와서 고마워요.
왔어.
왔어.
영상 찍고 있어.